바를 밝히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의 자녀와 후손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경배하며 나가야 할지 보게 하시고 이제 주님 오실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사옵는데 끝까지 정결한 신부로, 주님의 신부로 아버지 믿음 지키고 신앙 지키고 승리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 돌리고 주님 신부로 준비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청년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제 미국 비전 트립 시작합니다. 또 미국 삶을 시작한 김지영 집사 가정도 있사오니 지키시고 지내는 동안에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음성 듣게 하시고 주님 이끄심 따라서 오늘 하루 귀한 삶 시작하도록 도와주시고 도착부터 진행된 모든 일들 어려움 없도록 도와주시고 무슨 일을 당하든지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님 함께 하시고 주님 인도하시며 어떤 것도 어떤 일도 무슨 일도 하나님 섭리하고 다스리고 절대주권 속에서 감사 기뻐하며 기도함으로 해답을 찾고 주님 기뻐하는 길로 나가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 커다란 뉴욕 땅에 악한 영 물리치고 승리하고 하나님 하실 일을 보게 하시고 세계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시고 결단하고 돌아와 하나님 자신들뿐만 아니라 청년 또 주여 교회를 위하여 큰 힘이 되고 전환점이 되고 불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듣겠사오니 주님 인도해 주시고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천상예배와 또 주여 적그리스도 짐승 경배를 통해서 오늘도 주님 악한 영과의 치열한 싸움 속에 승리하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마지막 일어나 빛을 발하라 하셨사오니 아버지여 이제 빛을 발하도록 도와주시고 일어나도록 도와주시고 마지막 때 대회개운동 추수운동에 주요 쓰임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영광받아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수고하는 강전사님과 또 유수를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새벽에 나온 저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열방제자교회 온 성도들 이 성전에 속한 제 온 양떼들을 기름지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어려움을 헤쳐나갈 기도를 주시고 예배를 주시고 넉넉히 이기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김지영 집사 가정 잘 도착해서 시작한다고 연락 왔사오니 하나님 지내는 한 달 동안 함께하여 주시고 악한 마귀 더러운 귀신 일정을 틈타지 못하도록 보호해 주시고 저들이 그곳에서 아브라함처럼 가는 곳마다 가정제단 쌓을 때 하나님이 임하시고 영광 받으시고 말씀해 주셔서 승리하고 돌아오도록 도와주옵소서. 이제 우리 청년들 도착합니다. 아직 소식 없지만은 도착부터 시작해서 돌아오는 그 시간까지 철저하게 보호하여 주옵시고 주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대로 이끄시고 그 시간 시간 만나는 사람들 해야 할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이끄시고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영광을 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정사 임상록 권사님 가정 일천 번째, 박춘복 권사님 가정, 조아영 권사님 가정 일천 번째 드렸습니다. 간절한 마음과 기도 제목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주여, 이 새벽에도 가정에서 새벽제단 쌓는 이들, 또 나와서 추위에도 불구하고 또 가정, 예배 올려드리는 이들, 또 수고하고 이 새벽에 애쓰는 저들에게도 한없는 은혜를 베푸소서. 이 한날이 복되게 하여 주시고 힘차게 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에도 믿음으로 돌파하는 말씀과 은혜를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권사님 어찌 거기 앉으셨어? 좋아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할렐루야.
선생님, 화면 소리만 나가고 지금 화면만 저기 화면이 송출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껐다
오케이. 요한계시록 십삼 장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